안녕하세요. 살빼준 한원장입니다. 오늘은 다이어트에서 운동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실패하는 전형적인 스토리가 있습니다. 살을 빼기로 결심하고 헬스장에 등록하면서 다이어트 도시락을 쟁여놓습니다. 평소 식사량보다 한참 적은 양을 먹으니까 배가 너무 고프고 기운도 없는데 생전 안 하던 운동까지 하려니 체력이 남아나지를 않아요. 누구나 처음엔 의지가 강해서 밥도 정말 조금 먹으면서 운동도 하루에 두세 시간씩 악을 쓰면서 합니다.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지만 그게 어디 쉬운가요? 며칠 안 되어서 운동은 너무 하기가 싫어지고 참았던 식욕은 폭발을 합니다. 에라 모르겠다 하고 밤에 라면을 끓여 먹으면서 이번 다이어트도 실패로 돌아갑니다. 문제가 뭘까요? 운동을 하면 칼로리 소모가 있는 만큼 우리 몸은 본능적으로 칼로리를 보충하려고 하는데요. 이게 식욕을 올리는 쪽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운동을 많이 하면 조금 더 먹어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육십 킬로그램 여성이 한 시간을 걸으면 이백삼십 칼로리 정도가 소모되는데요. 이거는 식빵 두 조각 혹은 오백 밀리리터 탄산음료 한 병 정도에 해당하는 칼로리입니다. 한 시간을 열심히 걸었는데 음료수 한 병 마시면 도루묵이라니 허무하지 않나요? 다른 예를 또 들어볼게요. 스쿼트를 백 개 하면 엄청 힘들고 운동 많이 한 것 같죠? 스쿼트 백 개는 육십 킬로그램 여성 기준 오십 칼로리 정도의 열량이 소모됩니다. 오십 칼로리면 바나나 반 개 혹은 믹스커피 한 잔 정도의 열량입니다. 요가를 이십 분 하는 것도 대략 오십 칼로리 정도가 소모되는데요. 스쿼트 백 개를 하거나 요가를 이십 분 정도 해도 커피 한 잔 마시면 칼로리로는 쌤쌤이라는 말입니다. 허먼 폰처의 책 운동의 역설에서는 조금 더 과격한 주장이 나옵니다. 사람이 쓰는 에너지의 육십 퍼센트가 기초대사량이고 신체활동으로 인한 에너지 소비는 이십오 퍼센트 정도입니다. 그중 운동성 에너지 소비량, 즉 의도적인 운동을 통해 소모하는 운동성 에너지 소비량은 십 퍼센트 이내라고 합니다. 운동이 총 에너지 소비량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십 퍼센트 정도로 생각보다 적기 때문에 운동을 열심히 해도 사람의 총에너지 소비량은 큰 차이가 없다는 말입니다. 그럼 운동량, 활동량이 정말 많은 경우에는 어떨까요? 아프리카에서 현재까지 수렵 채집을 하는 전통 부족인 하드자족의 경우 남성은 매일 십이 킬로미터에서 십사 킬로미터 정도를 걷고요. 여성은 육에서 팔 킬로미터 정도를 걷는다고 하는데요. 미국인들이 평균적으로 일주일간 걷는 거리보다 높은 수치라고 합니다. 당연히 하드자족의 에너지 소비량이 높을 것 같았지만 실제로 측정을 해보니 매일 앉아서 생활하는 서구인들과 에너지 소비량이 별 차이가 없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관점에서는 우리 몸의 일일 활동량이 많아지면 무의식적인 움직임이나 면역, 성장, 생식 등에 사용되는 다른 에너지를 줄여서 총 에너지 소비량을 일정하게 유지한다고 봅니다. 따라서 운동으로 일일 에너지 소비량을 드라마틱하게 올리는 것은 어렵다고 보는 것이죠. 환자들을 보는 저의 관점에서도 다이어트에서는 운동보다 식이조절이 훨씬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운동이 아무 쓸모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다뤄볼게요. 오늘의 결론, 운동만 한다고 살 안 빠진다.